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온 지면에 깔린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바벨탑이 보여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하나님 나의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우상의 세력이 무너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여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할례 받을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흩으신 것이 우리에게 복음인 줄 믿습니다. 만물의 애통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만물의 애통함을 말씀 전할 거고요. 내일은 자 우리가 내려가서 하고 3번 이렇게 말씀 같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벨렉을 말씀하셨습니다. 벨렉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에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이 말씀 가운데서 나뉘었다고 합니다. 5대양 6대주로 땅이 나뉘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벨렉은 히브리 건너가다의 조상이죠. 이 바벨탑, 바벨론, 또 이 노아의 방주 때부터 이렇게 기록한 목적은 아브라함을 설명하기 위해서 노아서부터 이 후손 하나하나 니므롯, 그리고 바벨론, 바벨탑, 노아 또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서 흩어지는 것, 이것까지 말씀을 하신 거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이 예수님의 족보이고 하나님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구원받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면서 이 과정을 우리 신앙의 여정이라고 하죠. 광야의 여정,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즉 우리에게 성도의 구원이 무엇인지, 내가 먼저 흑암에서 구원해냈다, 빼냈다, 이것이 먼저이고 그 과정은 그 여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구원과 또 신앙생활의 여정, 광야 생활이 어떤 것인지, 구원이 어떤 것인지 설명하기 위해서 창세기는 이렇게 기록해 놔 있습니다. 피의 복음이 무엇인지 깨닫기를 원합니다. 노아 때 홍수 500살에 홍수를 맞았죠. 그리고 500살에 자식들을 낳고 600세에 홍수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부터 더 200년을 더 살았지요. 근데 노아가 살아있는 때 얼마 홍수 사건이 지나고 100년밖에 안 된 그때에 이 바벨탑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들은 노아의 방주 때 아라랏산에 머물렀죠. 그건 터키의 그 아라랏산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곳은 만년설이 있어서 눈이 계속 1년 내내 쌓이는 곳이래요. 춥고 이게 환경이 안 맞아서 내려오는데 동쪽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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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다 보니까 바벨론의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 강이 이게 갈라지는 그 땅이 있었습니다. 그곳이 시날 평지였습니다. 그곳에 바벨론이 이제 바벨탑이 지어졌고 거기에서 또 온 지면에 언어를 흩으심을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여러 갈래로 흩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요, 공부하다 보니까 10장 25절에 욕단이라는 이름이 나와요. 이 이후로는 안 나오거든요. 이 사람이 어디를 갔냐? 동쪽 메사에서부터 수발로 가는 길에 동쪽 산으로 갔다고 합니다. 어떤 학자는 그렇게 얘기해요. 이 서쪽에는 이스라엘이 있고 동쪽 끝에는 우리 대한민국이 있다고 합니다. 위도가 같대요. 그리고 환경도 똑같고 그리고 풍습도 거의 비슷하고 이스라엘에 겪는 전쟁이나 애환이나 이것들도 다 우리나라와 비슷하죠. 마지막 때에 동쪽에서 일어나는 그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 아닐까. 우리는 지금 여기 앉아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세계복음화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날에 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작은 거 하나를 하고 청소를 하고 밥을 하고 그냥 조금의 헌신을 할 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이뤄나가실 줄 믿습니다.
만물은 원래 하나님의 뜻으로 창조되어졌습니다. 첫째 날은 빛인 그리스도를 말씀하시죠. 둘째 날은 궁창은 휘장이신 그 그리스도, 찢겨지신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얘기합니다. 셋째 날은 물과 묻을 나누셨습니다. 이것 또한 세례를 받으시고 할례를 받으신 그 그리스도의 찢으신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천사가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장이었습니다. 그가 내쫓김 받아서 이 땅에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처음부터 목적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 사람으로 인해 우리 영광을 받자. 목적이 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영광 받으시라는 거. 하나님 자신이 나의 것을 가지고 나의 아들을, 나의 족속을, 나의 살과 뼈를 가지고 영광 받으시면서 기뻐하시는 그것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길 원하세요. 그렇게 해서 영세전부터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고 모든 사단의 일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실 줄 믿습니다. 만물이 저주를 받은 것은 인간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만물이, 땅이 저주를 받은 것도 이 가인의 죄로 인하여 아벨의 피로 인해서 땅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 아벨의 피를 받았기 때문에 가인에게 땅이 더 이상 이제는 너의 땅이 효력을 발휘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너는 땅을 유리하며 떠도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가인에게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끝까지 그 복음을 외면하지요. 유리하는 자가 되지 말라고 했는데 에녹 땅에 머뭅니다. 에녹 땅의 이름이 유리하는 자지요. 그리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그 지어서 그 성을 만듭니다. 에녹성이지요. 가인은 두려워서 이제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두려워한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표를 주셨습니다. 아무도 너를 해치지 못할 거야 하면서 복음을 쥐어줬는데 우리는 계속 가인처럼 떠돌고 우리 안에 바벨탑을 계속 지어가면서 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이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빛을 탁 던져주면 빛으로 나가며 치유의 광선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줄 믿습니다. 치유의 광선이 쏟아지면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딱 들려지면, 아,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이거 하나님을 거역하는 바벨탑을 지었군요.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면서 엎드려지는 것이 우리에게 구원의 복음이죠. 오늘도 그 피 뿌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절대 완전하지 않아요. 율법과 의를 완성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시험을 이긴 자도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시험에 판판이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능히 이기는 자로, 세상에 우리를 감당지 못하는 믿음의 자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안에 나의 혼적인 것들이 다 무너지고 혼적인 생각들이 다 없어질 때, 다 죽어질 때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나를 지배하며 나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바벨탑의 죄악이 무엇입니까? 자, 우리가 말라자. 우리 서로 말라자. 서로 의논하자. 우리끼리 그 인간이 그 인간인데 우리끼리 머리를 맞대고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혼적인 생각대로 작전을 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나가는 것들이, 자, 우리가 말라야 돼. 그리고 하늘에 닿게 하자. 왜 하늘에 닿게 합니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우리 인간의 본성을 얘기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때 그 사단이 넘어뜨리게 하는 전략이 무엇입니까? 자, 이거 먹어봐. 이거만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어져서 선악의 기준이 네가 될 거야. 하나님 말 안 들어도 돼. 네가 하나님 되면 돼. 네가 선이고 악이고 구분짓는 중심이 되면 돼. 내가 모든 사람을 판단하고 모든 것들을 판단하는 그 판단의 기준이 될 수 있다 하면서 선악과를 마시게 먹게 이렇게 넘어뜨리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하늘에 닿을 수 없습니다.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늘에 닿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이름을 내고 우리가 우리에게 이름을 주라는 그 뜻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름을 내라. 나에게 걸맞는 사명을 주자. 나에게 맞는 이름을 내가 주겠다 하는 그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 이 말씀을 놓고 묵상해 봤습니다. 나의 이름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 무엇일까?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건 뭐냐면 노예. 전쟁터에 나갔을 때 배를 띄어서 나가거든요. 근데 배를 띄어 나갈 때 배 밑창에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손과 발을 서로 간에 묶어서 도망가지 못하게 이 배가 침몰할 때 같이 침몰하도록 묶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노지는 젓는 얘기 일밖에 한 일이 없어요. 죽고 사는 문제는 그 위에 사는 사람들이 몫이지 계속 노만 젓다가 이 배가 가라앉을 때 사람들은 다 탈출해서 도망가거든요. 근데 배 밑창에 깔린 이 노예는 도망가지도 못합니다. 헤엄쳐서 빠져나가지도 못해요. 그냥 이 배와 같이 이 운명을 맡으면서 침몰해서 죽는 것이 이 노예의 모습이거든요. 저는 이것이 나의 이름이 아닐까 그러면서 계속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작년부터 RTS 놓고 기도하고 했는데 이것도 이번에 이제 일을 하면서 아니 이것도 나의 뜻이 아니겠구나. 하나님의 때를 맞춰서 기도하자. 하나님의 때가 언제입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달라고, 기다릴 수 있는 여유 달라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는데 이 말씀을 받으면서 저는 계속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내 나이가 55면 이제 해봐야 졸업하고 하면 60인데 그 나이에 대해서 목사 안수 받아서 뭘 하냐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것 또한 이게 한다 못한다도 그거 바벨탑이고 나의 생각이지만 나는 이게 후대 목사님들이 세워지면 그분들을 모시면 더 은혜롭지 않을까. 내 인생이 목사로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돕는 자, 또 후대들을 키우는 그 목회자를 키우는 그 전도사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더 아름다운 마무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 또한 나의 생각이고 지금까지 나의 그 언약인 것인 것 같아서 아, 이것도 없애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무릎 꿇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가면 되는 거고 이렇게 인도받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작은 거. 작은 것을 더 시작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작은 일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237 5천 종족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각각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것을 부여잡고 최선을 다하고 무릎 꿇고 엎드려지고 이런 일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흩어짐을 만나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흩어짐을 만나자. 이 흩어짐은 죽는 거야. 하나로 꽁꽁 뭉쳐서 하나님을 대적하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약하면 약할수록 내가 아, 약하구나 이것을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이제 똘똘 뭉친다고 합니다. 짐승들도 그렇지요. 곰을 밖에서 만났을 때 곰보다 크게 보게 하려고 팔을 딱 뻗고 움직이지 말고 있으면 곰이 지보다 큰 것인 줄 알고 큰 놈인 줄 알고 이제 피한다고 합니다. 항상 우리는 당을 짓습니다. 당을 짓는데 내가 강하면 혼자 있어도 괜찮아요. 저 구석에 처박아져도 상관이 없어요. 사람들이 못 따라줘도 상관이 없고. 근데 당을 짓는단 말은 내가 뭔가 부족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서로의 힘을 뭉쳐서 하나의 당을 지어서 세력을 과시하는, 힘을 과시하는 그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당을 짓길 원합니다. 혼자이어도 괜찮습니다. 다 뿔뿔이 흩어지고 혼자 있을 때 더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가득하거든요. 혼자 있는 조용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쁜 시간이 있고 바빠서 돈 많이 벌고 세계복음화도 좋고 선교 전도도 좋지만 조용히 혼자 있는 시간이 아주 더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조용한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욥처럼 이제 조용한 시간이 되어졌죠. 모든 것이 다 없어지고 혼자 남아있는 그 시간. 그때 친구들이 찾아와서 너 이 죄도 있고 이 죄도 있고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전능하신데 어찌 죄 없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냐. 잘 생각해봐라. 너 고아의 팔을 부러뜨린 적이 있지 않냐. 고아를 걸려 넘어지게 한 적이 있지 않냐. 분명히 있을 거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면서 이 욥을 끝까지 협박하고 계속 괴롭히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욥도 끝까지 난 죄 지은 거 없어. 나 완벽해. 나 결백해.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신데 하나님이 나의 얼굴을 보고 나를 딱 보면 아, 내가 깜빡 잊었네. 너 욥이 너 이렇게 고난당할 줄 몰랐네. 내가 잘못했구나. 욥 너는 내가 완전한 자로 칭하고 사랑하는 자인데 내가 너 이렇게 고통받는 건 몰랐네? 하면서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그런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근데 욥은 하나님이 지금 바쁘셔서 내가 불러도 대답이 없고 말씀을 해도 하나님은 지금 찾아오지 않고 있을 뿐이야. 나 완전해. 나 결백해. 난 하나님 앞에 조금도 잘못된 일이 없어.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그렇게 섰습니다. 이럴 때 저는 이 마지막을 봤습니다. 욥기서 한번 찾아볼까요? 욥기서 42장 7절에서 8절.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나타나서 네가 뭘 알아? 네가 완전한 나의 뜻을 알아? 네가 계획을 알아? 너에게 이름 지어준 나의 계획을 알아?
네가 처음부터 완전한 자였어. 너한테 나의 계획이 있어서 완전한 자라고 불렀어. 준행하는 자라고 불렀는데 내가 준행할 거라서 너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욥기서 42장 7절에서 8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 욥의 친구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아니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숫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하나님이 욥의 친구들에게 화내셨어요. 그리고 욥의 친구들한테 직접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옳지 않아. 욥의 말처럼 욥이 지금 억울한 거야. 너희들이 뭘 알아서 그래? 너희들이 잘못한 거 알고 나한테 직접 잘못했습니다 하는 건 나 안 받아. 니네들이 욥에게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욥한테 기도해달라고 요청해. 그러면 욥이 나한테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를 받아줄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욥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우리는 직접 하나님한테 하는 기도는 절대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죠. 욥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서 이 친구들의 기도를 받고 이 친구들의 기도를 받고 이 욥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보자로 계십니다. 궁창에서 몸을 갈기갈기 찢으시면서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끌어들이는 1층천에서 3층천으로 올라가게 하는 중보자 2층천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믿습니다. 노아가 뭐 했을까요? 노아가 살아생전에 바벨탑을 짓는 것을 보았습니다. 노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로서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퍼져버렸어요. 그 중보자의 역할을 못해서 이렇게 끊으시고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그 구원의 일을 직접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욥처럼 중보자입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가지 못하지만 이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제사장이고 그들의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제사장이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해 줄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붙잡혀 있는 운명 사주팔자 이 사단 귀신의 문제를 명할 수 있는 왕의 권세를 가졌습니다. 우리는 그 직분을 가진 자이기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은 것은 죄악이고 이거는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 큰 죄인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받았기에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온 지면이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하나님과 우리가 언어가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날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선교 현장에 그 언어가 하나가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만 증거하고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만 목적이 되어져서 증거하는 그런 현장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의 그 구원이 임하길 원합니다. 결론이 되어지고 마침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혼적인 모든 것들을 하나님 무너뜨려 주시고 우리 안에 바벨탑을 지어가고 있는 그것들이 아, 죄이구나 깨달아 할 수 있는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흩어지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하나님 온 지면에 흩어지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당당히 지역 지역마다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